안녕하세요. 평택 김종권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평택 삼성반도체 2km 거리의 계획관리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 위치는 삼성반도체에서 오성IC로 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 평택 고덕의 큰 공원인 소풍정원 캠핑장 인근의 토지이기도 합니다. 토지 모양은 화면과 같은 모양이고 토지 중앙으로 현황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평당 260만원으로 고덕면 계획관리 토지로서 가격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토지입니다. 가운데 현황도로를 살려서 양쪽으로 전원주택 두 채를 지을 수 있고 토지 한쪽으로 도로를 밀어서 다가구주택이나 공장, 창고의 용도로 크게 사용할 수도 있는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의 입지는 삼성반도체와 2km 거리에 있는 계획관리 토지로서 기본적으로 창고 공장의 수요가 매우 많은 지역입니다. 207평 토지 위에 건폐율 40%인 80평 이상의 창고와 공장을 지을 수 있어서 소형 공장과 창고 개발에도 적합한 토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토지 인근에는 평택 고덕의 대형 공원인 소풍정원 캠핑장과 폭 200m의 진위천 풍경도 좋아서 전원주택지로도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전원주택지로 사용할 때는 1층 바닥면적 40평 정도의 주택 두 채가 가능합니다. 우리 토지가 입지한 고덕면 궁리라는 동네 특성이 유원지화되고 있기도 하고 삼성반도체 2km 거리이면서 38번 국도의 확장과 산업도로화됨에 따라 전원주택과 다가구주택 같은 주택 수요와 더불어서 공장과 창고로의 수요도 많은 활용도 높은 토지입니다. 이상으로 설명 마치면서 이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